처음 우리 집에 온 날 이 작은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말 대신 선택한 건 어둠 속이었어요. 변기 뒤, 냉장고 뒤. 그렇게 일주일 동안 밥과 화장실은 주인이 없을 때만, 그리고 세상과 단절된 삶을 선택했어요. 그리고 어느 날 조심스럽게 한 발 또 한 발 처음으로 저를 바라봤어요. 일주일 전엔 이름을 불러도 숨었는데 이젠 발소리만 나도 따라와요. 냥. 이제는 저를 보며 말을 걸어요. 아마도 집사 뭐해? 하는 거겠죠? 부엌에 가면 싱크대 위로 올라가 컵 하나, 싱-, 물건 하나 톡톡 떨어뜨리기도 하고요. 건조대는 몇 번이나 넘어지고 화장실에서는 휴지가 풀려 있어요. 이제는 온 집안을 자기 놀이터로 만들었죠. 숨기로 시작했던 이 아이는 이제는 제 하루를 같이 살아가는 가족이 되었어요. 많이 응원해주세요.